아니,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. 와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친구 머리 해주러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디 꼽지?
좀 보라니까.
줄 꼬인 거 킹받네.
비가 해주세요.
꼽아주세요. 자, 이건 불가능합니다.
어?
는 아니고. 자, 180도로 가자.
어, 뜨거워.
뜨겁지?
비 대구 사람이잖아.
진짜.
응. 그러니까 나도 비처럼 해줘.
자, 이렇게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밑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면 돼요. 자, 이제 돌아가니까 너무 편해.
PPL 해도 돼?
PPL? 문제. <laughs> 일단 이 정도 했거든. 조금 더? 아니면 네가 원하는 걸 말해.
바깥으로 좀 해봐.
바깥으로? 오케이. 진짜 길다 밑에.
어?
이게 생각보다 앞머리보다 뒷머리랑 옆머리가 되게 중요하거든.
응.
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옆머리 뒷머리가 되게 많잖아. 그냥 어딜 가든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냥 일반 왁스, 뭐 특별한 걸 쓰지 않아요 저는. 한 요 정도만 짜주고.
이렇게 머리 마무리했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.
머리 괜찮죠?
I spit raps like a heart attack, fast fatal heart impact, past painful scars. In fact, I blast tasteful bars and packs. I back up my actions, fact, don't ask, grab reactions, jacked attack with every word, then act with class as they hear me.